자, 삼 등분한 점을 각각 디이라고 뒀고 에이비 길이와 비씨 길이와 씨에이 길이는 나와 있는 상태에서 에이디 제곱 더하기 에이이 제곱을 물었네요. 우선 우리가 삼 등분은 낯설지만 이 등분은 파푸스의 중선 정리라는 공식이 있죠. 그래서 이 공식을 먼저 알아보면 요렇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지금 우리가 A, B, C, D, E 해서 여기에 삼 등분이 되어 있지만 두 개씩 바라봤을 때 파푸스의 중선 정리를 두 개를 이용할 수 있음을 알 수가 있죠. 에이비이 삼각형에서 파푸스의 중선 정리를 이용하면 이렇게 식이 나오고 에이비는 오, 에이씨는 육이다 라고 얘기했고 비씨는 구지만 삼 등분했기 때문에 각 비디, 디이, 이씨를 삼씩이라고 둘 수 있겠죠. 그래서 알고 있는 변의 길이는 숫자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이렇게 나오고 정리를 하면 일 번과 같은 식까지 돼요. 그 다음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있는 어, 두 개의 삼각형을 봤을 때 삼각형 에이디씨에서도 파푸스의 중선 정리 이용을 해서 알 수 있는 변의 길이는 숫자로 대입을 하면 이 번 식까지 정리가 되죠. 그래서 우리가 일 번의 두 배에서 이 번을 더하게 되면 에이이 제곱이 소거할 수 있죠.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디 제곱, 우변끼리 마찬가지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십이가 나오고 에이디 제곱은 삼분의 삼십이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거를 일 번에 대입을 해주면 에이이 제곱은 마이너스 삼분의 육십사는 에이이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육십사는 마이너스 칠이다 라는 걸 이용하면 에이이 제곱은 삼분의 사십삼이 나오고 이 둘 값을 더한 게 답이므로 계산을 하면 이십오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